이렇게까지 저만 알기 아까웠던 제품은 정말 오랜만이었는데요. 이 모인 피지만 봐도 정말 피르가즘이 느껴지는 이 연화제는 데일리 케어로 이마, 미간, 턱까지 넓은 부위를 케어할 수 있다고 봐주시면 돼요. 어떤가요? 진짜 세상 깨끗한 피부로 완성이 됐습니다. 퍼링이들 안녕! 진주입니다. 오늘은 제가 영상에서 한 번도 다뤄보지 않았던 이 피지와 블랙헤드 집중 관리법을 알려드리면서 제가 200% 만족하고 있는 저의 찐 사용기들을 한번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한 번만 써봐도 이 전후 차이가 대박인 아이템을 소개해드릴 거니까요. 그동안 이 피지와의 전쟁이었다 하는 분들은 오늘 제가 해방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볼게요. 우선 저는 건성 피부 타입이고요. 평소에 이 코가 딸기코가 될 만큼 블랙헤드가 심하다거나 유분감이 많이 올라오는 편은 아니라서 이 평소에 피지 관리를 할 때 클렌징 단계만 잘해주면 된다고 생각을 했었어요. 하지만 뭐 여름이라던가 가끔씩 피지가 많이 올라온 날에는 클렌징을 좀 강하게 하거나 필링제를 사용을 했었는데 그마저도 사용을 하고 나서 그렇게 깔끔하게 케어가 됐다는 생각은 안 들더라고요. 게다가 이 블랙헤드를 가끔 뭐 손톱이나 아니면 면봉으로 짜다 보면은 피가 몰리면서 이 손톱 자국에 찍히거나 아니면 멍이 드는 경우까지 있었거든요. 근데 제가 글쎄 아주 대박적인 아이템을 만나게 되었어요. 이렇게까지 저만 알기 아까웠던 제품은 정말 오랜만이었는데요. 바로 일소의 피지 연화제입니다. 긴 말 않고 before, after 먼저 보여드릴게요. 진짜 대박이지 않나요? 이 모인 피지만 봐도 정말 피르가즘이 느껴지는 피지들을 속 시원하게 정리해주는 제품이에요. 저뿐만 아니라 친구들의 간증 후기까지 받아본 제품들이라서 제가 이렇게 자신있게 추천하게 되었는데요. 저는 완제품이 나오기 전부터 테스트를 하면서 사용을 했었고요. 짠! 본품은 이렇게 받아봤어요. 특히 이런 분들 계실 거예요. 클렌징 오일만 썼다 하면 트러블이 올라온다거나 아니면 클렌징 오일 자체가 안 맞는 분들, 혹은 블랙헤드가 너무 심해서 클렌징 오일로는 제거가 안 된다 하는 분들도 계실 거란 말이죠. 그런 분들에게는 이 일소의 피지 연화제가 대체제가 될 수 있어요. 이미 일소는 무려 1000만 장 이상 판매된 코팩으로도 정말 유명하고 후기들도 엄청 좋았는데 이 코팩에 있는 일제가 너무 반응이 좋아서 이걸 따로 내달라는 요청이 되게 많았었대요. 그래서 이 성분들을 더 보강해서 나온 제품이 바로 이 일소의 피지 연화제입니다. 저 또한 이번 피지 연화제를 사용하면서 진짜 일소가 일소했다 싶었는데요. 코팩은 집중관리로 코 위주를 케어하는 느낌이라면 이 연화제는 데일리 케어로 이마, 미간, 턱까지 넓은 부위를 케어할 수 있다고 봐주시면 돼요. 그래서 좀 중요한 날을 앞두고 우리가 좀 피부를 말끔하게 케어하고 싶을 때 집에서도 가성비 있게 케어하는 방법을 오늘 좀 알려드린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보통 이 일반적인 피지는 말랑말랑한 상태인데요. 이게 제대로 배출이 되지 못하고 산화가 되면서 딱딱한 돌피지로 바뀐다고 해요. 그래서 이 딱딱한 피지까지 녹여서 없앨 수 있는 피지 스케일링이 필요한 건데요. 단순히 뽑고 뜯고 짜내면 큰 모공이나 상처난 모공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이 피지 연화제를 올바르게 사용하는 게 정말 중요해요. 이 피지가 원활하게 배출되기 위해서는 그 길을 열어주는 게 되게 중요한데 그 역할을 바로 이 일소의 피지 연화제가 해주는 거랍니다. 그럼 제가 직접 이 피지들을 말끔하게 제거하는 방법 A to Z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스팀된 수건으로 얼굴을 찜질해주시거나 따뜻한 물로 세안을 해서 모공을 열어준 다음 화장솜을 이 피지 연화제로 충분히 적셔서 피지나 블랙헤드가 고민인 부위에 10분에서 15분 정도 올려둘게요. 이때 내용물이 마르지 않게 화장솜 위로 직접 토출을 하면서 기다려주면 더 효과적으로 피지들을 불릴 수가 있어요. 그리고 나서 이 솜을 걷어내고 피지들을 제거해주면 되는데요. 여기서 진짜 꿀조합으로 추천드리고 싶은 이 툴을 보여드릴게요. 바로 일소의 딥클린 마스터입니다. 사실 면봉을 사용하실 수도 있지만 이 넓은 부위를 효과적으로 케어하기 위해서는 이 전용 어플리케이터를 사용하면 진짜 요물템이라는 걸 바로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강하게 힘줄 필요 없이 살짝만 눌러서 밀어주시면 되는데요. 블랙헤드나 피지가 많이 없는 것 같은 저 같은 사람이 사용해도 이렇게나 바로 밀려나오는 걸 눈으로 확인할 수가 있더라고요. 이 딥클린 마스터로 사용하니까 단순히 손이나 면봉으로 짜는 것보다도 한 번에 제거가 되면서 이 피부에도 자극이 덜하기 때문에 저는 훨씬 만족스러웠어요. 이렇게 코뿐만 아니라 이마, 턱, 미간까지 말끔하게 정리가 되니까 오돌토돌했던 피부가 되게 매끄러워지면서 와, 이래서 피지 연화제를 쓰는구나 하고 느꼈답니다. 보통의 피지 연화제는 강한 알칼리제를 사용하는 제품들이 대부분이라서 이 화끈거린다, 따끔거린다 라는 후기들을 많이 봐왔는데 일소의 피지 연화제는 이 피부와 비슷한 산도인 약 알칼리 처방이 되어 있고 진정 성분이 들어가 있어서 그런지 따끔거림도 못 느꼈거든요. 그래서 저는 피부에 자극적이지 않게 쓸 수 있어서 더더욱 마음에 들었던 제품이에요. 그래서 피지가 고민인 분들은 물론이고 피부의 요철까지 케어를 하고 싶다 하는 분들은 이 두 개의 꿀조합으로 사용해보시길 바라고요. 보통 주에 1, 2회 정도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이 피지 관리를 하고 나서 애프터케어로 해주면 좋을 아이템까지 하나 더 보여드릴 건데요. 바로 일소의 클린 머드크림입니다. 예민한 피부인 분들도 사용할 수 있는 모공 클리어 제품이에요. 피부 진정에 도움을 주는 건조하지 않은 머드팩이라서 저 같은 얇은 피부나 아니면 피지 연화제를 사용하고 나서 관리용으로 사용해주시기에도 아주 제격입니다. 이렇게 제형을 보시면 촉촉한 머드크림 제형인데 펴바르기에도 정말 편하고요. 저는 듀얼 클린 브러쉬에 실리콘 팩 브러쉬 면으로 머드크림을 골고루 펴발라줬어요. 이렇게 피부가 비치지 않게 도톰하게 펴발라주는 게 포인트입니다. 입자가 크리미하기 때문에 이 모공 속에 흡착된 노폐물들을 이게 딱 잡아서 떨어뜨려주기 때문에 모공 청정 및 각질 제거에 효과적인데요. 저자극 테스트도 완료한 데다 이 보습과 진정에 도움을 주는 성분이 들어가 있어서 저는 피지 연화제 사용하고 나서 루틴처럼 사용해주고 있는 제품이에요. 저는 10분 정도 기다려주는데 이때도 마르지 않은 생크림 제형을 유지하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저 같은 건성이나 민감 피부는 7에서 10분 정도, 그리고 복합성이나 지성 피부의 경우에는 12분에서 15분 정도 사용하는 걸 권장한다고 해요. 시간이 다 됐으면 미온수로 부드럽게 롤링하면서 깨끗하게 헹궈줄게요. 이때에도 듀얼 클린 브러쉬를 사용해주셔도 좋은데 작은 돌기가 나있는 면으로 꼼꼼하게 이 굴곡진 부분도 롤링해주면서 말끔하게 케어를 해줬습니다. 어떤가요? 진짜 세상 깨끗한 피부로 완성이 됐습니다. 이렇게 피지 연화제와 머드크림 조합으로 피지를 케어해보시면 제가 왜 이렇게 추천하고 호들갑을 떨었는지 우리 퍼링이들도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저는 진짜 테스트 할 때부터 마음을 다 빼앗겼거든요. 사용해보자마자 막 주변에 이거 대박이라면서 추천하고 그랬을 만큼 이 제품들은 바로 전후 차이를 느낄 수 있는 아이템이다 보니까 우리 퍼링이들한테도 이렇게 영상으로 꼭 소개를 해드리고 싶었어요. 며칠 전에는 저희 집으로 친구들이 놀러 왔어가지고 온 김에 한번 테스트를 딱 해줬거든요. 근데 이렇게 친구들의 전후 차이만 살짝 보여드려도 진짜 대박이지 않나요? 다들 한번 써보더니 이거 사야겠다면서 사진을 막 찍어가더라고요. 역시 한 번만 써봐도 바로 만족하는구나 싶어서 저도 너무 뿌듯했습니다. 특히 이 피지 연화제는 바로 오늘 올리브영에 처음 출시가 됐다고 합니다. 첫 런칭을 기념해서 내일까지 저렴한 가격과 함께 이렇게 화장솜 40매까지 증정을 한다고 하니까 궁금하셨던 퍼링이들은 이번 기회에 저렴하게 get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번에 보니까 배우 로운님이 모델이 되셨더라고요. 온라인 구매 고객 한정으로 선착순 딱 5,000명에게만 이 로운님의 포토카드를 증정한다고 하니까 팬분들은 꼭 챙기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오늘 영상도 우리 퍼링이들에게 도움이 되었길 바라면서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